Hi 내 남자친구들, 오늘도 심리상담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 씹어볼게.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여기에 일 번을 찍었던 사람도 있고 이 번을 찍었던 사람도 있을 거야. 헤, 나는 육 번 찍었는데? 어, 어, 공중부양 파이팅. 하여튼 여긴 정치 채널도 아니고 시사 채널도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어. 여기 일 번 지지자도 이 번 지지자도 있겠지만 일단 우리의 대통령은 이 번이 됐어. 이게 팩트야. 이에 따라 앞으로 심리상담 업계는 어떻게 될까? 이걸 얘기해보자고. 아무래도 가장 큰 화두는 여가부 폐지겠지? 딱히 여가부를 두둔하고 싶지는 않아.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이건 개인적인 감성일 뿐 심리상담 산업의 발전이라는 측면으로 볼 때는 얘기가 다르지. 여가부가 상담사 일자리 중 상당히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어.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지원센터 등의 시설 모두 여가부 산하기관이고 상담 관련 국가 자격증인 청소년 상담사도 여성가족부에서 발급하거든. 상담 경력이 적은 초심 상담사들이 이곳에 취직해서 실무 감각을 쌓고 경제생활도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 여가부가 폐지된다면 그나마 박봉으로라도 다니던 초심 상담사들의 사회 진출 창구마저 없어진다고 볼 수 있어. 그런 것 말고도 길 가다 보면 다 상담센터던데 거기 취직하면 되지 않냐? 왜 청소년 상담센터가 아니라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인지 생각해보면 답이 나와. 국가 입장에서 상담을 지원하는 이유는 이게 복지로서 의미를 지닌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이게 곧 예산으로 이어지고. 국가부처 산하기관은 예산으로 운영돼. 반면 사설센터는 이윤 추구를 해야지. 더 쉽게 말하면 국립은 대부분 무료, 사설은 유료야. 어디 상담이 한두 푼인가? 서민 입장에서 부담되는 비용이라고. 이들의 부담을 줄여 필요한 상담 서비스를 받게 해주는 게 국립시설의 큰 역할이야. 사설 상담센터는 유료잖아. 그러니 소위 돈값하는 실력을 가진 상담사를 채용해야 계속해서 돈벌이를 할 수 있어. 경력 없는 초심자를 뭘 믿고 상담을 맡기냐고. 그러다가 내담자 컴플레인 들어오면 센터 이미지 박살나고 내담자 발길 뚝 끊길 텐데? 이게 국가기관 상담사는 상담 실력이 부족하다, 사설이 상담 더 잘한다 이런 뜻은 아니야. 어쨌든 내담자는 무료보단 유료 상담에 더 큰 기대를 갖게 된다. 그러니 예산으로 운영하는 상담소가 많아져야 초심 상담사가 취업할 곳 또한 많아진다. 실전 경력을 쌓을 공간이 부족해지면 상담을 잘하든 못하든 이들이 일할 곳이 없어질 거라는 얘기지. 그래서인지 대선 끝나자마자 상담사들 모인 단톡방 여기저기에서 어, 이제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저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다니는데 어쩌죠? 백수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 나오더라고. 자, 내가 예측하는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야. 절망편, 그리고 더 큰 절망편이 있어. 그럼 희망편은요? 있지? 조건부로. 자, 하나씩 짚어보자. 시나리오 일. 여가부가 폐지된다. 내 남자친구들 입장이 여가부 존속이든 폐지이든 상관없이 이 말엔 동의할걸? 어? 그럼 지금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떡해? 길바닥에 나 앉아? 없던 걸 새로 만드는 건 쉬워. 다만 무언가를 만들 때 신중한 이유는 한번 만들고 나면 없애기는 어렵기 때문이야. 여가부 없앴으니 너희들 빠이빠이 이럴 수 없잖아. 노동법으로도 문제가 될 테고.
아파트 재개발 확정났다고 기존 주민 살고 있는데 무너뜨릴 수 없는 것처럼 응당의 보상을 하고 합의를 본다고. 그래서 만약 여가부가 폐지 수순을 밟는다면 여가부 산하기관들도 그 성격에 따라 기존 부처에 편입이 될 확률이 높아. 순식간에 갈 곳 잃은 이들의 구제책은 마련을 해줘야지. 그럼 상담은 아마 교육부나 보건복지부로 흡수되겠지. 실제로 내가 전해들은 어떤 분은 여가부보다 보건복지부 밑에 있으면 예산 지원 더 빵빵해질 거라고 오히려 좋아하더래. 내 생각에 글쎄, 이거 상담산업의 악재야. 최악의 수야. 여가부는 소수계층, 약자, 가족에 대한 일상생활 속의 복지를 맡고 있어. 근데 일상생활이라는 개념이 그렇잖아. 색깔이 애매해. 대부분 다른 부처에서도 엇비슷하게 수행할 수 있어. 그런데 이 애매한 포지션이 가장 잘 맞는 게 있으니 그게 바로 심리상담이야. 보통의 사람이 일상생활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한다. 딱 심리상담이잖아. 상담기관이 교육부로 가면 당연히 제일 목표는 교육을 통한 학업 능력의 발전이 될 거야. 보건복지부로 가면 신경증 혹은 정신증에 대한 치료, 즉 이상심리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어. 그나마 조금씩이라도 갖춰나가고 있던 심리상담의 입지가 줄어든다는 뜻이라고. 기반을 잃어버린다는 의미지. 나아가 만약 보건복지부로 흡수될 경우 상담이 정신건강업계의 고유한 영역을 맡은 전문가로 대우받지 못할 수 있어. 정신과 의사의 진단과 처방에 따라 상담하는 하위 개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야. 말도 안 된다고? 이미 임상의, 사회복지사가, 간호사가, 작업치료사 등등이 그런 취급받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아니라고 부정하겠지만. 시나리오 이. 여가부에서 여성을 빼고 가족을 강조한 새 부처로 개편된다. 우선 여가부에서 여는 뺄 것 같아. 이건 아마 확실해. 그러니까 여가부의 기존 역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되 여성운동 성격에서 범국민 대상으로 서비스를 늘리는 방향이 될 수 있어. 어쩌면 청년가족부 이런 이름으로 바뀔 수도 있겠다. 청년을 위한다는 입장에서. 만약 이렇게 된다면 좋은 점이 있지. 난 청년들이 심리상담 받을 기회가 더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하거든. 솔직히 지금은 청소년 위주로 하고 있잖아. 근데 상담이 청소년을 넘어 성인 대상으로 넓어진다면 상담사 발전에도 고무적이지. 다만 한 가지 우려는 작년 서울에서 있었던 일이 전국적으로 번지지 않을까 싶어서야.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시 고가는 시민단체 전용의 에이티엠기로 전락했다 라고 비판하며 청년활동지원센터와 청년허브, 지역별 서울청년센터 등에서 근무하는 오십칠 명에 해당하는 인건비를 전면 삭감한 적이 있어. 이게 각자의 정치적 소신과 정책이 있으니까 무엇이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없지만 이대로 진행하면 상담 산업에는 좋지 않아. 물론 서울도 이십이 년도 청년 예산을 늘렸거든. 청년수당, 월세 지원 예산 이런 거. 근데 청년활동지원센터 등 청년을 위한 서비스를 하는 곳 예산은 반토막을 냈어. 그 예로 청년 정책을 알리고 관련 연구 및 창업 등 각종 활동을 위한 공간을 제공해주는 서울시 무중력지대라는 곳이 있거든. 여기 운영이 서울시 구, 자치구 예산 일의 비율로 운영되었었는데 이걸 거꾸로 서울시 일, 자치구 예산 구로 바꾼다고 했어. 그럼 자치구 예산이 부족하면 어쩌긴 사업 폐지 수순을 밟겠지. 이 말인 즉슨 청년들의 금전적 지원에는 초점을 맞추되 정신건강 및 사회적 네트워크 구축 등 인프라 개발은 축소한다는 뜻이거든. 근데 이 대목에 탁 들어가는 게 심리상담이잖아. 이미 서울엔 상담사 일자리 감축이 벌어지고 있고 이게 전국적인 추세가 될지 모른다. 이게 내 염려야. 그래도 어쨌든 취직하고 나면 상담할 수 있지 않냐. 글쎄, 그럴까? 눈에 보이는 실적을 내야 하는 기관은 고객을 위한 서비스보다 실적 증빙이 중요해. 근데 여기에서 예산까지 깎는다? 실무자 줄겠지. 일은 그대로지. 온갖 행정서류 처리만 하다가 야근하고 주말 출근해야 할걸? 근데 월급은 박봉이네. 이들이 과연 상담사 수련이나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까? 상담은 무형의 서비스이고 단기적인 효과보단 장기적인 전망에 투자하는 산업이야. 이걸 이해하지 못한다면, 지원해주지 않는다면 실전 경험 없이 몰아치는 행정에만 급급해하는 지금의 병폐만 답습한 채 실무자는 더 부족한 답 없는 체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 자, 그래서 결론. 국가 입장에서 상담은 돈이 되지 않는 복지의 영역이야. 상담사가 아무리 상담 잘한다 해도 그 자리에 일 원 하나 만들지 못해. 대신 상담이 없다면 날개를 펼치지 못했을 누군가가 상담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할 수는 있어. 지금은 가치 창출의 시대고 창의성이 경쟁력이 되고 문화가 곧 경제력인 시대야. 상담은 사각지대에 놓인 이들의 가치를 재창출시킬 수 있어. 그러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산업이야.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나서서 지원해주는 게 필요해. 근데 여가부 폐지 혹은 개편 앞에서 왠지 될 놈 될 안 될 놈으로 사람들이 나눠질 것 같아 걱정이거든. 당장의 성과만 내세운다면 상담 산업은 비교적 움츠러들 수밖에 없으니까. 만약 여가부 폐지 혹은 예산 축소가 된다면 상담 초심자들이 일할 곳은 줄어들 거야. 갈 곳 없는 사람들은 사립센터를 세우거나 실전 경험이 부족한 채 박봉을 받으면서도 채용해줬다는 자체만으로 감사하면서 사설센터에서 시작해야겠지. 최악으로 어쩌면 인턴이라는 명목으로 도리어 센터에 돈을 내면서 착취당할지도 모르고, 이럴수록 심리상담은 엄마 아빠가 부자인 사람 아니면 못할 직업이 돼. 거금 쓰고 푼돈 받는 직업이니까. 이렇게 하루하루 빚이 쌓이다 보면 제대로 된 훈련은 받지 않은 채 당장의 자극적인 아이템으로 돈을 벌려는 사짜, 장사꾼식 자칭 심리 전문가들이 더 많아질 거야. 그러니 심리상담법을 얼른 만들어야 하지 않겠냐고? 글쎄, 졸속으로 만든 법이 과연 전문가들의 요구를 반영할까? 임상심리사 자격증이 유명무실한 자격증이 된 것처럼 심리상담도 그렇게 된다. 내가 거기에 오백 원 걸게. 아무튼 난 앞으로의 심리상담 산업을 상당히 비관적으로 보고 있어. 매운맛에서 다뤘던 문제들이 해결될 여지가 보이지 않아. 그러니 오늘의 마무리는 이렇게 할게. 아, 내 예측 제발 틀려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너희들의 레토르트에 건배. 반짝반짝은 무슨...